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안산시 단원구 중앙대로 백육십 번지에 있는 미스다육에 왔습니다. 자, 오늘도 국민이 중대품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빛감이 곱고 예쁩니다. 자, 가격 오늘 상당히 착한 가격으로 내려주셨어요. 자, 미스다육은 택배 삼만 원부터 보내드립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에요. 자, 오늘도 미스다육에서 국민이 자 중대품 하는 아이들 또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봐주시고요. 자, 예쁜 아이들이 있으면 찜해주세요. 자, 얼른 담아볼게요. 와, 여기서부터 한번 담아볼게요. 자, 울긋불긋 가을 단풍입니다. 자, 다육이 키우기 좋은 계절에 자, 요렇게 예뻐지는 아이들을 보니까요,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자, 반짝반짝 예뻐요. 자, 요 덕양 갈매기부터 한번 담아볼게요. 자, 여기 있는 덕양 갈매기, 자, 만 원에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 자, 빛감이 너무 곱고 예쁘게 생겼어요. 자, 하나만 요렇게 들어보겠습니다. 자, 목대 아주 튼실하고요. 잎장 끝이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겨가지고요, 정말 예쁩니다. 자, 요거, 아우, 물든 모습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이요, 점점 다져지면서, 자, 요 잎장 끝에 이렇게 꼬부라지게, 자, 요거 물드는 아이인데 진짜 예쁩니다. 자, 가을에 요렇게 예쁜, 자, 덕양 갈매기 오늘 가격 착합니다. 자, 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만 원입니다. 탑레드 염자, 자, 요 아이는 팔천 원이에요. 자, 요 아이도 한번 들어볼게요. 목대가 요렇게 실하게 생겼어요. 예쁘죠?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잎장이 짤막하고 단단한 게, 자, 물이 들면 새빨갛게 물이 드는, 자, 요 염자의 종류들이, 자, 요거 복 들어오는 복나무라고 하잖아요. 자, 우리 집에 복이 마구 들어올 것 같은, 자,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자, 요 탑레드 염자, 자, 한번 키워보세요. 요 팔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라인을 새빨갛게 그리고요. 자, 반짝반짝 단단합니다. 탑레드 염자입니다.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플로레센스, 자, 플로레센스 육천 원이에요. 자, 여기 있는 플로레센스, 자, 요거, 어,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요거 이렇게 줄 쪽쪽 치기 너무 예쁘죠. 가격이요, 상당히 착합니다.
자, 두수 많고요. 자, 요 앞쪽에서 하나 자 들어볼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목대는 자 갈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자 플로레센스 두수 상당히 많이 달고 있죠. 자, 요렇게 생긴 자 요 아이 플로레센스 자 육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아르제입니다. 자, 아르제가 상당히 풍성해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잎장 끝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잘 들었어요. 두수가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렇게 자 되는 어, 아르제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자, 피멍이 들면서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자 들어보면 요렇게 풍성합니다. 아, 진짜 예쁘죠? 자, 요거 자 아르제입니다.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요쪽으로 왔어요. 자, 여기는 프리메라 철화. 자, 만 이천 원입니다. 오, 두수 상당히 많죠. 철화로요. 너무 잘 엮여 있어요. 자, 쌩얼 철화. 자, 이렇게 아주 철화가 머리띠를 잘하고 있는데요. 와우, 잎장이 상당히 깨끗하고, 자, 요거 맑게 생겼는데요. 자, 부케입니다. 너무 예뻐요. 프리메라 철화입니다. 이 아이. 자, 가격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도 앞쪽에서 자 하나만 살짝 또 들어볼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 예쁘죠? 오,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아주 철화가 자 머리띠를 하듯 요렇게 잘 엮여 있어요. 자, 깨끗하고 투명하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죠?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이 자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데요. 일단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자, 전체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자 프리메라 철화. 자, 오늘 요 아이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피치 캔디입니다. 자, 피치 캔디. 자, 요 아이 육천 원이에요. 자, 빛감이요 너무 고와요. 완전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었고요. 자, 요거 어, 십이 센티미터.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가격이 일단 저렴하고요. 빛감이 너무 예뻐요. 자, 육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피치 캔디라고 합니다. 자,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요쪽에 자 스타더스트. 자, 요거 와, 세상에 너무너무 짱짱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여기 하나 들어볼게요. 목대가요 이렇게 갈색으로 자 되어 있고요. 잎장이 짤막한 게 동글동글하게 생겨가지고요. 너무 예쁘게 생긴 자 스타더스트. 자, 요 피멍 든 거 좀 보세요. 자, 요렇게 피멍이 들면서 물들면요 진짜 예쁩니다. 짤막하고 통통하게 생겨가지고요. 자, 통통 비주얼이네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스타더스트. 자, 가격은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전체 사이즈 한번 이렇게 볼게요. 자, 요렇게 하면 요거 십사 센티미터, 자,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자, 여기도 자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스타더스트. 자, 요 아이 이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수량은 요렇게 세 개 준비해 주셨어요.
자, 옆쪽으로 왔어요. 뮤줄리입니다. 자, 가격은 만 원입니다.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어, 환엽으로 생겼어요. 두수는 삼, 사두 합니다. 여기도 사두, 자, 여기도 사두. 자, 여기는 삼두 하는, 자, 뮤줄리. 자, 이 아이들 만 원에, 자, 올려볼게요. 뮤줄리입니다. 여기는 수련이에요. 자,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수련. 자, 여기도 다섯 개. 자, 여기도 다섯 개. 자, 여기는 육두. 자, 여기도 육두 합니다. 가격 만 원이고요. 잎장 끝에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아주 뽀얀 백분을 입고 있는데요. 자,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고, 자, 두수가 예쁩니다. 오늘 미스 다육에서, 자, 요 수련, 자, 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예쁘죠? 자, 요렇게 물이 더 들었어요. 요 아이는. 제스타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제스타. 자, 이 아이는 사두, 이두, 자, 육두를 가지고 있고요. 자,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잎장이 짤막하고, 자, 요렇게 통통하니 예쁘게 생긴 아이. 자, 제스타. 자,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주 두수가요, 요렇게 풍성하니 예쁩니다. 자, 벤바디스 대품이에요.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동글동글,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잎장이 짤막한 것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 아가들 달고 있는 거 좀 보세요. 사이즈가요, 진짜 좋아요, 이거. 와, 십, 이십, 자, 이십오 센티미터, 자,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자, 아가들이 얼마나 많이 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보이시나요? 대품이에요. 자, 이 아이 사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는 러블리 베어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완전 보라색으로 물이 잘 들었고요. 자, 잎장이 요렇게, 자, 예쁘게 생겼어요. 아주 보라빛의 그런, 자, 밝은 톤으로 물이 잘 들었는데요. 자, 두수도 예쁘고, 자, 목대가 갈색으로 요렇게 되어 있어서 상당히 예쁩니다. 자, 러블리 로즈. 어우, 세상에 너무 예쁘게 생겼죠. 화분에다 심어 놓으면요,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자, 러블리 베어. 자, 이 아이 삼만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자, 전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하면 십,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러블리 베어. 요거 삼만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아주 예쁜 가격이에요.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이만 원이에요. 자, 앞쪽에, 자, 요렇게 쌩얼이 있고요. 여기까지 쌩얼. 자, 철화가 잘 엮여 있어요. 자, 잎장 끝에는 요렇게 빨긋빨긋하게 물이 들어가는 라밀라떼 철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자, 풀분이 차고 넘칠 정도로 상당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어, 이십칠 센티미터. 자, 자, 이십칠 센티미터가 아니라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자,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라밀레떼 철화. 자, 이 아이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이 아이 데려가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피치스 앤크림. 요거 팔천 원이에요. 자, 팔천 원. 두수가요. 자, 요렇게 사 두, 칠 두 합니다. 자, 여기도 요렇게 잘 다져졌고요. 잎장이 짤막하고요. 꽃이에요. 자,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야무지고 잘 다져진, 자, 피치스 앤크림. 자, 이 아이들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 자, 피치스 앤크림. 자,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자, 요쪽으로 왔어요. 자, 할로윈이에요. 요거는 오천 원이에요. 자, 오천 원. 어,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목대 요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에 적심 자국이 있어요. 자, 요런 아이들은 적심을 해야 이렇게, 예, 가지를 뻗으면서 새로운, 자, 자구들을 많이 올려주고요. 자, 요게 지금, 자, 사 두, 오 두, 육 두, 칠 두, 팔 두의 그런, 자, 할로윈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아주 싱그럽고 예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다 오천 원입니다. 자, 할로윈입니다. 수형 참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루돌프 팔천 원입니다. 자, 빛감이요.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자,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들었고요. 요거 사이즈. 자, 좋습니다. 자, 요렇게 새빨갛게, 자, 물든 루돌프. 자, 요 아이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일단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요거 군생이에요. 자, 요거 십오 센티미터. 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루돌프. 자, 빨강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루돌프입니다. 미니 고사홍입니다. 자, 요 아이들 팔천 원이에요. 자, 미니 고사홍 요렇게 생겼어요. 두수 예쁘죠? 자, 삼 두, 요거 사 두, 오 두. 자, 여기도 요 속야가 달고 있어요. 여기도 피멍이 들면서 목대 요렇게 튼실하게 생긴. 자, 요거 미니 고사홍. 자, 요 아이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미니 고사홍이에요. 몽실이입니다. 자, 몽실이 만 원이에요. 요거 이두군생, 삼두군생, 이두군생 요렇게 생겼어요. 잎장 끝에 요렇게 빨갛게 콕 찍었고요. 자, 환엽으로 생겼어요. 자, 삼두입니다. 자, 몽실이. 자, 요 아이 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집시 근무지. 자, 집시 근무지 요렇게 팔 두, 구 두. 자, 요렇게 사 두, 오 두, 구 두. 자, 여기에 요 얼굴 달린 것 좀 보세요. 삥삥 자구를 달았어요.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고요. 자, 여기도 요렇게 생겼어요. 자, 집시 근무지입니다. 자, 요 아이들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빛감이 너무 곱고 예쁩니다. 자, 집시들이 물들면요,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잖아요. 자, 여기 있는 집시 근무지 오천 원이에요. 밤비노입니다.
자, 여기 있는 거는 밤비노. 자, 육천 원이에요. 자, 이 아이는 밤비노 육천 원. 자, 이 아이도 아주 뽀얀, 자, 분을 입고 있어요. 자, 요렇게 밤비노 세 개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 요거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밤비노입니다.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여기에 있는 아이는 상아. 자, 상아는 팔천 원이에요. 자, 팔천 원. 와, 세상에, 요 백분 좀 보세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상아. 자, 이 아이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원종 캔디. 자, 이 아이 원종 캔디. 자, 육천 원이에요. 자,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라인을 새빨갛게 그리는 원종 캔디. 자, 이 아이들 육천 원이에요. 여기 좀 보세요. 요렇게 자구들을 바글바글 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목대는 요렇게 실하게 생긴 원종 캔디. 자, 요거 물들면 정말 예쁩니다. 잎장 끝에 살짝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자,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원종 캔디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빈센조입니다. 자, 빈센조. 자, 이 아이는 줄을 치면서 피멍이 들면 정말 예쁜 아이인데요. 자, 여기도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바깥으로 이렇게 차고 넘칩니다. 잎장, 자, 뒷면에 통통하면서, 자, 줄을 치면서, 자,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자, 이 아이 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구가요, 상당히 많죠. 자, 요 뒤쪽으로도 요렇게 많은, 자, 자구를, 자, 달고 있어요. 자, 빈센조입니다. 요거, 어, 만 원이에요. 저 요, 요렇게 줄을 치면서 피멍이 듭니다. 자, 요쪽으로 왔어요. 줄라이나 묵은둥이에요. 자, 줄라이나 묵은둥이 팔천 원입니다. 자, 땡글땡글하죠. 목대 있어요. 요렇게 갈색으로, 자, 목대 있고요. 자, 이 아이들 노지에서 햇빛 보면서 잘 다져진 아이들이에요. 자, 줄리아나입니다. 자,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목대가요, 아주 실해요. 자, 요거 적심군생인데요. 자, 요거 속에가 적심 자국이 있기는 해요. 그런데 아주 햇빛에서 잘 다져져 있고요. 얼마나 건강한지 자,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자, 줄라이나입니다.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신데렐라. 자, 신데렐라 팔, 만 팔천 원이에요. 요거, 어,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여기는 또 십이 센티미터. 자, 십이 센티미터 심어져 있는데, 어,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 자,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신데렐라. 자, 오늘, 자, 이 아이들을 만 팔천 원에 올려주셨는데요. 여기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자, 목대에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예쁘죠? 여기 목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꿀목대를 자, 가지고 있는, 자, 요거 신데렐라. 자, 가격 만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와, 진짜 예뻐요. 아주 핑크핑크 너무 곱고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는 십, 이십, 자, 이십팔 센티미터 이상, 자, 하는 아이입니다. 세상에 색감이 너무 곱고 예쁩니다. 가을에 다육이들이요, 아주 단풍이 들어가지고 막 예뻐요.
자, 지금 다육이 키우기 아주 좋은 계절이고요. 자, 분갈이 못하신 분들 지금 가을에 얼른 얼른 하셔야 돼요. 지금 십일월 달 되면 또 날씨가 추워지면 이 아이들이 뿌리 내리기가 자, 빨리 잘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도 지금 분갈이를 아직 못한 다육이들이 있는데, 자, 이달 안에 자, 분갈이 빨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간들 내셔서 자, 얼른, 어, 다육이 분갈이들 하세요. 로사로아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 자, 삼만 원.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두수는 자, 여기에 요렇게 어우, 철학기가 있는 아이처럼 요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도 자구를 요렇게 달고 있어요. 자, 로사로아. 자, 이 아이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사이즈 좋습니다. 두수 예뻐요. 잎장 끝에가 요렇게 빨갛게 자, 라인을 그렸는데요. 자, 날씨가 추워지면서 자, 일기 변화가 아, 생기면서 이 아이들이 물이 드는데요. 자, 잎장은 상당히 단단하고 자, 건강하게 생겼어요. 로사로아입니다. 이 아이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너미스. 자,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인데요. 와, 사이즈 좀 보세요. 세상에 이거, 이거 풀분 사이즈가 몇 센치 된대. 웬일이야 이거. 이렇게. 어머나 세상에 이십육 센티미터, 뭐 이십육, 칠 센티미터 되는 그런 풀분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자, 항공에서 내려다보는 자, 이너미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바깥으로 이거 사이즈 나간 거 좀 보세요. 자, 요런 데서 자, 잎장 끝에서 요렇게 노랗게 자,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잖아요. 자, 그리고 요 아이가 꽃이 피면요 상당히 오래 갑니다. 작품이에요, 작품. 자, 요렇게 생긴 자, 이너미스. 자, 요 아이 오늘 사만 오천 원에 자, 올려주셨어요. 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백설이에요. 자, 백설 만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백설. 오, 두수가 진짜 많아요. 자, 요렇게 하면 어머 세상, 여기가 오 두, 자, 십 두, 한 이십 두도 넘는 것 같습니다. 자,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잎장 끝에 상당히 밝은 핑크톤으로 물이 잘 들어가는 자, 요 아이. 세상에 살구빛, 핑크빛 아주 그냥 고루고루 다 색감이 묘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자, 요거 생장점에 보면 자, 요거 색감 잘 물이 들어가고 있죠. 자, 요 아이는 백설이라고 합니다. 자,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프리즘이라는 아이예요. 자, 프리즘 만 원이에요. 어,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요렇게 야무지게 잘 다져졌고요. 자, 두수는 두 개, 두 개. 자, 요렇게 생겼어요. 음, 손톱끝이 아주 야무집니다. 여기도. 자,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자, 프리즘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어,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고 착해요. 만 원이면요, 이 아이들 얼른 데려가세요. 자, 잎장 끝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요거 자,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프리즘. 자, 요거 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요쪽으로 왔어요. 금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어, 요거 이름 먼저 보여드리고, 자, 덴트라잼 금이에요. 자, 쌩얼이고요. 가격은 어, 삼만 원입니다. 자, 쌩얼과 금이 이렇게 섞여져 있고요. 자, 요렇게 보라색으로, 자, 요렇게 물이 든 아이는 덴트라잼 금입니다. 덴트라잼은 빨간색으로 물이 들죠. 그런데 요 덴트라잼은 자, 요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들고요. 자, 여기에 요런 아이들은 쌩얼이에요. 자, 양쪽에도 자, 요렇게 있고요. 자, 군생이지만 자, 요 아이들이 색감이 요렇게 나눠져 있어요. 자, 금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 저렇게 쌩얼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자, 요거 어, 고객님들께서 자, 덴트라잼 금인데 다 요 색깔이 아니냐고 하시는 분이 예, 물론 계시죠. 그런데 자, 창들도 보면 금과 또 일반 그런 창들이 이렇게 섞여 있듯이 여기에 있는 덴트라잼도 금하고 쌩얼하고 이렇게 섞여 있어요. 자, 같은 나무에서 자, 쌩얼과 금이 이렇게 되어 있는 덴트라잼 금이에요. 자, 요거 다 요 색깔이 왜 아니냐고 그렇게 질문해 주시면 어, 안 되고요. 자, 요거는 금입니다. 덴트라잼 금이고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은 쌩얼입니다. 자, 쌩얼과 자, 금이 요렇게 한 몸에 섞여 있습니다. 자, 삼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어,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자, 여기는 자, 요렇게 잎장 끝에가 살짝 요렇게 탄 자국이 있는데, 자, 여기 미스다육. 자, 여기 햇볕에서 잘 달궈 놓은 아이들이에요. 자, 요런 아이들은 뭐 하엽으로 떨어져 나갈 아이들이고요. 이런 생장점에는 아무 이상 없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덴트라잼 금. 자, 이 아이들 사이즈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풍성하고요. 좋아요. 자, 이 아이는 한 십팔 센티미터. 자, 십팔 센티미터 이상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이십 센티미터까지 하는 덴트라잼 금이에요. 자, 요거 쌩얼과 금이 자, 섞여 있는 아이입니다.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앵두미인. 자, 앵두미인. 아우, 예뻐요. 이름도 예뻐요. 앵두미인. 요거 육천 원이에요. 자, 요거 풀분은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아주 요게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자, 손톱 끝이 핑크핑크. 자, 물이 너무 잘 들었고요. 자, 가격이 예쁩니다. 자, 두수들은 다 요렇게 자, 예쁜 두수를 달고 있고요. 잎장 끝이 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오늘 요 앵두미인, 자, 가격 저렴하고 예쁩니다. 오늘 미스다육에서 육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쪽에 자, 요거 연필 선인장 한번 담아 볼게요. 자, 가격은 육천 원인데요. 자, 요거 오, 구 센티미터 사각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자, 멋스러워요. 이 아이는 예쁘기보다는 자, 멋으로 키우면 자, 예쁠 것 같습니다. 목대 이렇게 생겼고요. 자, 깊이 있는 화분에 심어 놓으면 아주 멋스럽게 잘 자라줄 자, 그런 아이예요. 연필 선인장이에요. 꼭 연필처럼 생겼죠. 이름도 참 잘 지어 놓으셨네요. 자, 연필 선인장. 자, 가격은 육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미스 다육에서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요. 자, 다육이들이 상당히 건강하고 짱짱 묵은 아이들이에요. 자, 저 노지에서 햇빛 받으며 바람 맞으며 이렇게 잘 달고 놓은 자, 요, 요 아이들. 자, 오늘 미스 다육에서 예쁜 아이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택배는 삼만 원부터 보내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긴 시간 동안 미스다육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저녁에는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자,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예쁜 다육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